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고대에도 트럼펫이 있었는데 고대의 트럼펫은 짧고 또 곧은 모양으로 되어져 있었어요. 나무나 청동 또는 흙으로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가장 오래된 트럼펫은 고대 이집트에서 발견됩니다. 파라오의 무덤 안에서 청동과 은으로 된 트럼펫이 각각 발견되었어요. 트럼펫은 이 종교적 의식이나 군대를 통솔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곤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모세는 이집트 왕궁에서 왕자로 사십 년 동안 자랐습니다. 왕자는 당시에 있는 모든 학문을 배울 뿐만 아니라 군대를 통솔하는 지휘관으로서의 훈련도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은으로 된 나팔 둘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왜 은으로 된 나팔을 만들라고 하는지 이미 알고 있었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대한 진영을 갖춘 하나님의 군대이지요. 하나님의 군대를 지휘 통솔하기 위해서 당시 사용되던 이 최적의 도구는 바로 긴 나팔, 트럼펫이었어요. 하나님은 은으로 된 나팔 두 개를 만들어서 회중의 소집 또는 천부장의 소집, 또 행진대회를 형성하거나 전쟁을 출정하거나 또는 절기나 초하루를 지킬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팔을 불어 알리도록 했습니다. 민수기 십 장에 나오는 이 나팔 신호의 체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거대한 이스라엘은 이 제사장이 부는 나팔 소리에 맞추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게 함으로써 광야의 모든 여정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한글 성경에는 나팔을 불다라는 단어가 모두 불다라고 되어져 있지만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타카, 헤리아, 테루아라는 단어를 통해서 부는 방법이 각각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학자들은 이 타카는 긴 소리, 헤리아와 테루아는 짧고 큰 소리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절과 육 절, 구 절 말씀에는 크게 불지어다라고 한글 성경이 되어져 있는데 이 단어가 바로 헤리아와 테루아라는 단어로 되어져 있어요. 이것은 짧고 크게 불라라는 뜻이죠. 나머지 불다라는 소리는 길게 부는 소리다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에 보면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천사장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민수기 십 장에서도 나팔을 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찾아오셔서 그들을 적들에게서 구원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불었던 나팔은 애굽의 신들과 군대를 위한 것이었지만 이제 모세는 하나님을 위한 나팔을 불고 하나님의 군대를 움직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제사장들에게 나팔 부는 법을 전수해 주도록 하고 제사장들은 대대로 나팔을 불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제 출발을 위한 거의 모든 준비가 마쳤습니다. 내일 말씀에서는 행진 순서를 말씀하시고 바로 출발하게 됩니다. 우리도 내일까지 민수기 말씀을 묵상하고 이제 모레부터는 마태복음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너무나도 큰 은혜였던 것 같습니다. 마치 멀리 달리기 위해서 신발의 끈의 매듭을 다시 한번 고쳐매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할 준비를 이 민수기를 통해서 해왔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와 같은 인생의 여정을 우리 함께 잘 감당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